말은 공짜지만 그 가치와 무게는 때때로 돈보다 더 크다. 말 한마디에 천 냥 빚도 갚는다는 속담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다. 우리 인생에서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때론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고 죽이기도 한다는 교훈을 담고 있다. 오늘 품격 더하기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며 반드시 기억해야 할 품격 있는 말의 힘과 말로 인생을 망치지 않기 위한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한다. 우리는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말을 하고 살아갈까? 누군가는 하루에 7,000마디, 또 다른 누군가는 10,000마디를 넘긴다고 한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말, 마음을 울리는 말, 남의 삶을 바꾸는 말은 그리 많지 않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말의 기술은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말은 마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기 때문이다. 품격 있는 말은 결국 품격 있는 사람이 되어야 나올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이 단번에 되는 일은 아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에 대한 태도를 다시 배워야 하고 말에 대한 철학을 다시 세워야 한다. 첫 번째로 말에는 향기가 있다. 같은 말을 해도 누군가는 듣는 이의 마음에 꽃을 피우고 누군가는 가시를 박는다. 그럴 수도 있지요. 당신의 입장을 이해합니다. 이 짧은 말들은 때로는 깊은 상처를 덮고 마음을 위로하는 향기가 된다. 반대로 그걸 왜 그렇게 했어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이런 말들은 비난도 아니고 욕도 아니지만 듣는 이의 마음에 상처를 남긴다. 말의 품격은 단어 선택이 아니라 의도와 배려에서 출발한다. 두 번째로 말에는 여운이 있다. 아무리 짧은 한마디라도 그 여운은 하루, 일주일, 심지어 평생 남기도 한다. 어릴 적 부모에게 들은 한마디, 회사 상사에게 들은 평가 한 줄, 친구가 아무 생각 없이 던진 조롱의 말. 이 모든 말들이 한 사람의 자존감과 방향을 결정하기도 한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그 여운의 무게를 더 깊이 느끼게 된다. 우리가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흔들 수 있다는 것, 그 책임을 알고 말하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다. 세 번째로 침묵도 말이다. 많은 사람들은 좋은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말 잘하는 사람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정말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아낄 줄 아는 사람이다. 말을 하지 않아야 할 때 말하지 않는 것, 상대의 고통 앞에서 함께 조용히 있어주는 것, 이런 침묵은 때로 어떤 말보다 강하다. 우리는 누군가의 말보다는 표정과 눈빛, 그리고 태도에서 진심을 느낀다. 그렇기에 말이 필요 없을 때 침묵을 선택할 줄 아는 것이 품격의 완성이라 할 수 있다. 네 번째로 말은 결국 나를 말해준다. 우리가 뱉은 말들은 결국 우리 자신을 드러낸다. 그 사람 말 참 곱더라. 그 사람 말은 잘해. 그 사람 말투가 왜 저래? 이런 평가는 곧 그 사람에 대한 인상이고 그 말버릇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이 된다. 따라서 말의 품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말을 꾸미기보다 삶을 바꾸는 것이 먼저다. 진심 없는 말은 아무리 예쁜 포장지를 둘러도 금세 들통난다. 하지만 진심이 담긴 말은 거칠어도 상대에게 감동을 준다. 말의 품격은 결국 삶의 깊이에서 나온다. 다섯 번째로 말에는 책임이 따른다. 우리는 어떤 말을 했는지 곧 잊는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사람은 오랫동안 기억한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다면 그 말의 책임도 져야 한다. 특히 요즘같이 온라인에서 쉽게 글을 남기고 댓글을 달 수 있는 시대에는 더욱더 신중한 말이 필요하다. 익명 뒤에 숨어서 던지는 말도 결국 누군가에게는 큰 상처가 된다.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라는 말은 변명이 될 수 없다. 말은 의도보다 결과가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말에 무게를 실어야 하고 책임질 수 있는 말만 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말은 관계를 살리고 인생을 바꾼다. 어느 한 어르신이 있었다. 자녀들과의 사이가 서먹했고 친구도 거의 없었다.
하지만 그 어르신은 하루에 하나씩 따뜻한 말을 건네보기로 결심했다. 마트 계산원에게 고생 많으시죠. 아파트 경비원에게 감사합니다. 덕분에 편하게 살아요. 버스기사에게 안전운전 감사합니다. 놀랍게도 이 작은 말들이 주변을 바꾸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먼저 인사를 하기 시작했고 자녀와의 대화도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다. 말 한마디가 그 어르신의 인생을 바꾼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말로 사랑을 전할 수 있고 말로 화해할 수 있으며 말로 누군가의 삶의 빛을 비춰줄 수 있다. 그 어떤 재산보다도 값진 능력, 그것이 바로 품격 있는 말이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한마디 전해보자. 힘드시죠? 제가 도와드릴게요. 당신 덕분에 감사합니다. 이 작은 말들이 모이면 세상은 더 따뜻해지고 여러분의 삶도 더 깊어질 것이다. 우리는 매일 말을 하며 살아간다. 그러니 이왕이면 아름다운 말을 하자. 사람을 살리는 말, 위로하는 말, 그리고 내 삶의 깊이를 보여주는 말. 그것이 바로 품격이다.